아내는 그를 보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몇 주 후, 나는 그 이유를 알게 되었죠. 신뢰, 배신, 고통스러운 진실을 마주하는 감정적이고 긴장감 넘치는 여정. 순간이 바뀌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마치 시간이 더듬거리거나 표면 아래에서 보이지 않는 무엇인가가 금어가는 것처럼 말이죠. 그것이 바로 마커스에게 일어난 일의 시작이었습니다. 마커스는 사람을 잘 읽는 남자였습니다. 시끄럽고 지나치게 친근한 방식이 아니라 사람들의 미묘한 기색과 침묵을 읽어내는 그런 능력이었죠. 그는 특히 인간관계를 형성할 때 그 직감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새 직장을 시작하고 체스라는 동료를 만났을 때 그들의 우정은 아무런 노력 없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졌습니다. 둘은 올드스쿨 농구, 잘 알려지지 않은 구십 년대 밴드에 대한 사랑, 그리고 똑같은 비꼬는 유머 감각을 공유했습니다. 그들의 유대감은 빠르게 성장했죠. 점심시간, 플레이오프 경기 중에 주고받는 늦은 밤 문자, 심지어 토요일 저녁 가벼운 술자리까지 그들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마커스의 아내인 나탈리는 이 우정을 격려했습니다. 그녀는 그들의 사교관자를 확장하는 것을 좋게 생각했고, 오랫동안 함께 저녁을 먹을 수 있는 다른 커플을 원해왔죠. 체스가 그의 여자친구 벨라에 대해 언급했을 때 그것은 완벽한 타이밍처럼 느껴졌습니다. 나탈리가 초대를 제안했습니다. 마커스는 그녀가 식탁을 차리며 들떠있던 모습을 기억했습니다. 그가 항상 사랑하던 그 부드러운 파란색 드레스를 입고 있던 그녀는 정말 행복해 보였죠. 복도 거울 앞에서 칼라를 만지며 그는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그들의 삶은 평온하고 편안했습니다. 하지만 체스와 벨라가 현관 문을 넘어서는 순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나탈리가 얼어붙은 것입니다. 그녀가 움찔하거나 놀라 소리 지르지는 않았지만 마커스는 그 순간을 알아챘습니다. 미묘한 멈춤, 너무 오래 참은 숨, 그녀의 시선이 체스에게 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동안 세상이 오직 그들 둘만으로 좁아진 것 같았죠. 그러고 나서 거친 너무 빠르게 그녀는 미소 지으며 목소리를 가볍게 하며 그들을 집 안으로 맞이했습니다. 벨라는 명랑하고 귀여웠고 어떤 긴장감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저녁 식사는 수월하게 흘러갔습니다. 식탁 주위로 웃음소리가 메아리쳤죠. 체스는 고등학교 농구대회 때 당황스러웠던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나탈리는 웃었고 어쩌면 조금 너무 크게 웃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매력적이고 적극적으로 참여했지만 마커스는 가끔 그녀의 시선이 체스를 향해 알아볼 수 없는 무언가를 담고 스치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디저트가 나올 때쯤이면 마커스는 자신이 그 모든 것을 상상했다고 거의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스쳐 지나가는 눈빛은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날 밤 늦게 그들이 식탁을 치우며 그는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현관에서 그 순간은 뭐였어? 너 그를 보고 놀란 것 같더라. 나탈리는 부드럽게 웃으며 대수롭지 않다는 듯 넘겼습니다. 그냥 조금 어지러웠어. 아마 긴장해서 그랬나 봐. 별일 아니야. 하지만 마커스의 직감은 그렇지 않다고 말했죠. 그래도 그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우정은 좋았기 때문이었어요. 주말은 이제 브런치, 하이킹, 게임 밤으로 채워졌습니다. 체스와 벨라는 마치 항상 그들의 삶에 속해 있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녹아들었죠. 하지만 그 직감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모든 것을 폭로하는 날이 찾아왔습니다. 나탈리는 그날 아침 병원 예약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커스는 일이 너무 바빴고 그녀에게 작별 키스를 한 후 하루를 보냈죠. 나중에야 회사에서 체스의 자리가 비어있는 것을 보고 무언가가 딱 맞아떨어졌습니다. 마커스의 관리자가 던진 무심한 말이 그것을 확인시켜 주었죠. 체스도 그날 아침 병원 예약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같은 날, 같은 시간, 같은 무심한 결근. 나탈리의 눈에 스쳤던 그 눈빛이 그의 기억 속으로 강력하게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마커스는 패닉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폭발하지도 않았죠. 그는 기다렸습니다. 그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는 체스에게 그의 과거, 자란 고향, 예전에 누구를 만났는지 등 해 harmless한 질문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체스는 거리낌 없이 이야기했고 심지어 십 대 시절을 나탈리의 고향인 록퍼드에서 보냈다고 언급하기까지 했죠. 마커스의 피가 식어버렸습니다. 체스가 무심코 언급한 명소들이 나탈리의 옛 이야기들과 일치했습니다. 거리, 공원, 그녀가 자주 가곤 했던 다이너. 퍼즐 조각들이 딱 맞아떨어졌죠. 그들은 서로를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과거의 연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그 사실을 언급하지 않았어요.
왜? 그는 침묵을 지켰지만 나탈리를 더욱 예의주시했습니다. 그녀가 체스에 대해 말할 때 절대 그의 이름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녀는 그들이나 그 팀이라고 말했죠. 미묘하지만 이제는 분명했습니다. 날이 지나고 긴장감은 고조되었고 결국 또 다른 거짓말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나탈리는 회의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의심이 생긴 마커스는 그녀의 사무실로 차를 몰고 가서 기다렸습니다. 그는 매의 눈으로 건물 입구를 지켜보았죠. 몇 분, 연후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녀의 흔적은 보이지 않았어요. 갑자기 그녀가 그의 차 창문을 두드렸습니다. 회의 장소가 다른 곳인 줄 알았어. 그녀는 마커스의 눈을 거의 마주보지 못하며 중얼거렸습니다. 마커스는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넌 체스를 어떻게 아는 거야? 그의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나탈리는 망설였고 된 거짓말을 했습니다. 저녁 만찬에서 만났잖아. 거짓말 그만해. 그녀의 어깨는 축 처졌습니다. 우린 사귀었어. 그녀가 마침내 속삭였습니다. 고등학교 때 이 년 동안. 끝났어. 그게 중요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 마커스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랑 단둘서 만난 적 있어? 그녀는 다시 망설였습니다. 딱 한 번 커피 마셨어. 그게 다야. 그자가 어떻게 너 번호를 가진 건데? 그가 페이스북으로 나를 찾았어. 우리가 인사 나눴지. 진지한 건 아니었어. 하지만 마커스의 마음은 이미 앞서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다음 질문은 더 차갑고 더 정확했습니다. 그랑 잔 적 있어? 아니, 당연히 없지. 그녀는 재빨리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마커스는 그녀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녀의 휴대전화를 집어들어 모든 것을 뒤졌습니다. 메시지도, 흔적도, 그저 침묵만이 있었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더 나쁘게 느껴졌죠. 그는 뛰쳐나갔습니다. 몇 분 후, 그는 한적한 바에서 체스와 맞섰습니다. 소리 지르지도 않고 그저 차갑고 날카로운 문장을 던졌죠. 내 아내가 당신과 잤다고 말했어. 사실을 말해. 체스는 주춤했고 댄 시선을 떨어뜨렸습니다. 실수였어. 그가 중얼거렸습니다. 한 번뿐이었어. 세계가 기울었습니다.
마커스의 숨이 가빠오르기 시작했죠. 체스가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옛 감정이 되살아났지만 우리는 그만뒀어. 마커스는 아무 말 없이 자리를 떠났습니다. 집에선 나탈리가 눈물로 흐느끼며 떨고 있었습니다. 마커스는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협박하지도 않았죠. 그는 그녀의 가방을 쌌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녀에게 전화를 건네주며 말했어요. 벨라에게 지금 당장 전화해서 모든 걸 말해. 나탈리는 무너졌지만 그는 따랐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갈라지며 모든 것을 고백했습니다. 벨라는 한마디 없이 전화를 끊었죠. 마커스는 택시를 불렀습니다. 그가 그녀의 여행 가방을 차에 실을 때 나탈리는 현관에 서서 눈물 어린 눈으로 애원했습니다. 그는 한마디 말했어요. 사라져. 그리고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마커스는 며칠 안에 회사를 떠났습니다. 체스는 조용히 해고되었죠. 얼마 지나지 않아 벨라는 이혼 소송을 제기하고 떠나버렸습니다. 나탈리는 마커스에게 계속해서 연락을 시도했지만 그녀의 메시지의 답변은 네버 오지 않았습니다. 용서도 구원도 없었습니다. 그저 부서진 두 커플, 두 배신, 그리고 용서할 수 없는 한 가지 거짓말의 먼지 속에 남겨진 네 개의 인생만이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이라면 나탈리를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더 빨리 그녀에게 직접 물었을까요?